지금 오후 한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블라인드나 암막 같은 거 하지 않은 상태고 병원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요. 상급이었던 티디 구십팔 정도의 성능으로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성비로는 장난 아닙니다. 지금 자체 설치되어 있는 유튜브 앱으로 보고 있습니다. TDA seven W 안드로이드 버전이고요. 와, 이거 보세요. 지금 백구십이 불 광군절 세일 들어가가지고 저는 이백육 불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한 십오 불 정도 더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 백 인치 정도 화면이고 이십만 원 초중반, 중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정도의 퀄리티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가성비 모델이었던 TDA 시리즈의 최신 모델인데 모델명은 TDA seven W, 극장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엘이디 빔 프로젝터 가성비 제품인데 언박싱을 하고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프로젝터 본체가 하나 있고요. 리모컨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하고 전원 케이블, 그리고 삼색 단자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렌즈 캡은 아쉽게 없습니다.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면이고요. 측면에는 이렇게 방열판이 되어 있고 뒤쪽에 보면 두 개의 유에스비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두 개하고 랜선이 들어가 있고 에이브이, 그 다음에 마이크, 헤드폰 선이 있습니다. 여기는 전원 단자를 연결하고 오른쪽 밑에 보게 되면 이쪽에 이런 식으로 먼지 같은 거 제거할 수 있는 판이 있고 이쪽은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모델은 반응이 좋았던 티디 구십팔, TDA 오십육 시리즈의 신형 모델인 TDA seven W인데 프리미엄 프로젝트부터 가성비 제품까지 뭐 다양하게 리뷰를 진행했었는데 티디에이 구십팔과 TDA 오십육 시리즈가 가성비가 좋다고 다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도 성능과 가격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은 프로모션 가격으로 지금 저는 이백삼 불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아마 십일월 십일 광군절 시작되게 되면 가격이 더 내려갈 것 같아요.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가 이십육, 이십사 점 오, 십이 점 삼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Full 에이치디 천팔십 피로 이 케이하고 사 케이 영상 소스를 지원을 하고 있고, 명암비 같은 경우에는 만 팔천분의 일입니다. TDA 식스 같은 경우엔 만 오천 대 일이었고 티디 구십팔은 이만 대 일이었으니까 한 중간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루멘 같은 경우에는 만 구천, TDA 식스는 구천 루멘이었고 티디 구십팔은 만 이천 루멘이었습니다. 이천오백 안시루멘에 티디 구십칠 같은 경우에는 칠천팔백 정도가 되었는데 약 한 팔백 안시 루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DA 구십칠과 티디 구십팔의 중간 성능의 가격을 조금 더 내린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정용 빔 프로젝터를 고를 때 안시루멘은 어떤 환경에서까지 잘 보이냐에 따라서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저가형인 오백 안시루멘 미만이다 라고 하시면 조명 없이 완전히 어두운 밤, 그리고 오백에서 한 천 안시루멘이면 무드등을 켠 저녁이나 암막 커튼 친 낮에 시청이 가능하고, 천오백부터 삼천 안시루멘 같은 경우에는 형광등 켠 실내나 커튼 치지 않은 낮 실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영화 감상이나 유튜브 정도면 오백에서 한 천 안시루멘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해요. 지금 영상은 일반 유튜브를 별도 장치 없이 핸드폰과 프로젝터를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iOS 캐스트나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미러캐스트로 투사를 하고 있고요. 촬영 시간은 보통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정도입니다. 외부 불빛이 없는 저녁 시간에 테스트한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백 인치 정도 되는 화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암막을 친 상태에서 보면 굉장히 밝은 화면으로 보실 수 있는 게 있는데, 안에 보면 뭐 디즈니 플러스도 있고 자체 앱인 유튜브도 있습니다. 유튜브 한번 눌러볼까요? 지금 자체 설치되어 있는 유튜브 앱으로 보고 있습니다. TDA seven W 안드로이드 버전이고요. 와, 이거 보세요. 지금 백구십이 불 광군절 세일 들어가가지고 저는 이백육 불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한 십오 불 정도 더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 백 인치 정도 화면이고 방 사이즈가 조금 더 크면은 사이즈에 따라서 화면도 자동으로 좋아지게 됩니다. 축구 경기 같은 거 보거나 아니면 영화 같은 거 오티티 틀어놓고 영화 관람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이십만 원 초중반, 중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정도의 퀄리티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이 정도 퀄리티 영상을 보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컴팩트한 디자인에 성능도 저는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서 마음에 들고 있어요. 자체 앱으로 유튜브나 에이치비오, 애플티비 볼 수 있고 지원을 하지 않는 티빙이나 왓챠, 쿠팡은 핸드폰의 미러링 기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램프 수명 같은 경우에는 오만 시간, 매일 뭐 다섯 시간씩 봐도 한 이십칠 년이라서 거의 반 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루투스와 돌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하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로 좀 더 빠른 비디오 스트리밍이 가능한데 미러캐스트나 iOS, 뭐 macOS 전부 다 됩니다. 보통 그냥 미러캐스트나 애플의 에어플레이로 핸드폰을 프로젝터에 연결할 경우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왓챠 같은 오티티는 저작권 문제로 사 케이 영상 소스는 디알엠에 걸려서 검은색으로 영상이 나오지 않아요. 이럴 때는 구글 크롬캐스트 한 삼만 구천 원 정도를 구매하셔가지고 안드 애플에 상관없이 핸드폰을 무선으로 프로젝터에 연결하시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사 세대 크롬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 케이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혹은 뭐 시중에 이만 원 정도의 에이치디씨피 케이블로 유선 연결을 하셔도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편하신 방법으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대 칠 미터에서 한 이백오십 인치 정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 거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일 점 오 미터에서 한 오십 인치 정도 되고 베스트는 한 삼 미터에서 한 백 인치 정도. 자동 keystone 보정을 지원하고 있고요. 수직 수평 플러스 마이너스 백, 티디 구십팔 같은 경우에 칠십 도보다 크게 됩니다. 이면 자동 keystone은 사십 도, 화면 각도 수직 조정이 되고 스피커는 십 와트 스테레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TDA 식스 육 와트보다도 높고 티디 구십팔의 십오 와트에 비하면 낮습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데시벨 소음 수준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을 안 하게 되면 삼십칠에서 한 사십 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가까이서 말하는 그 데시벨이 한 칠십 정도 나오거든요. 그냥 일, 일반적인 소음이.
총평을 좀 해보면 개인적으로 프로젝터는 뭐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성능으로 뭐 가끔 영화나 이벤트 있을 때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유가 아무리 뭐 프로젝터가 좋아도 티비보다 좋을 수가 없죠. 뭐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이 정도 영상 품질과 사운드 등을 갖기가 힘든데 뭐 천팔십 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 케이, 사 케이를 지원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영상 화질은 해상도와 함께 bitrate 크기가 중요합니다. 사 케이 영상은 bitrate이 높아서 사 케이 영상 소스가 천팔십 피로 downscaling을 거쳐도 full 에이치디 소스보다 좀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선명도가 더 떨어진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혹은 더 자연스럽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체감 선명도는 낮아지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object 형태의 묘사력에서 사케이 해상도를 적용하는 게 훨씬 완성도가 높은 화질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신형 프로젝터도 개인적으로 좋은 가격에 괜찮은 성능으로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광군절에 뭐 물론 지금 환율이 높아가지고 메리트가 조금 떨어지기는 했지만 좋은 가격에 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고 그러면 댓글 남겨주세요.